커피 한 잔 평균 가격 3,800원. 커피 생산 농가 한 달 월급 3만 원. 세계 무역거래 2위 물품이자 대표적인 불공정 무역인 커피. 하지만 공정무역을 통해 판매되는 아름다운 커피가 있습니다. 공정무역은 저개발 국가의 생산자에게 직거래를 통해 정당한 가격을 주고 제품을 구매하여 그들의 가난 극복에 도움을 주고자 하는 운동입니다. 작지만 아름다운 실천이 될 수 있는 커피 한 잔.
그들에게 정당한 가격을 지불함으로써 본인들을 발전시킬 수 있고 발전해 나갈 수 있는 밑거름을 제공한다고 생각합니다.
공정무역을 통한 아름다운 거래로 커피 원산자이들은 꿈을 키울 수 있게 됐습니다.
एकदम खुसी लाग्यो हामीलाई। <laughs> हामीलाई केही थाहा थिएन, अब थाहा हुँदै गयो। मेसिन ल्याइदिनु भयो, सबै थोक थाहा छ, थिएन, अब सबै थाहा भयो, हामी खुसी छौँ।
저희가 이렇게 커피 한 잔 마시게 됨으로써 생산자들의 그 삶의 퀄리티가 더 높아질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꼭 권해주고 싶어요.
작은 실천이 모두 함께 행복한 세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